생수병 이 숫자 그냥 넘기면 큰일 납니다. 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또박이. 생수병 꼭 뒤집어봐요. 당신이 모르는 치명적 숫자 이야기.
여러분, 지금 바로 생수병 바닥을 뒤집어 보세요. 그 작은 숫자가 바로 당신 가족의 건강을 좌우합니다. 이 숫자를 모르고 있다면 오늘 당장 위험에 노출된 겁니다.
일부터 칠 번 숫자 하나가 바꾸는 건강 운명.
바닥의 일부터 칠 숫자는 단순한 코드가 아니라 플라스틱 재질의 정체입니다. 일 번 PET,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죠? 그런데 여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. 삼 번 피브이씨는 내분비계를 망가뜨리는 프탈레이트가 숨어 있어요. 육 번 피에스는 스타이렌이라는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어요. 칠 번 OTHER는 비피에이라는 호르몬 교란 물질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
살아남을 플라스틱 삼 종 세트 지금 바로 체크하세요.
안심할 수 있는 건 이 번 HDPE, 사 번 LDPE, 오 번 PP 뿐. 특히 오 번 피피는 전자레인지에도 들어가는 만능 재질이에요. 이제 생수병 고를 때 바닥 숫자부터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
건강 지키는 오 초 루틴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
일. 바닥 숫자 이, 사, 오만 선택. 이. 일 번은 무조건 일회용. 삼. 차 안에 두지 마세요. 사. 햇빛은 플라스틱 살인자. 오. BPA-free 표시 꼭 확인. 작은 습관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. 지금 바로 냉장고에 있는 생수병을 확인해보세요. 당신의 가족이 당신의 선택에 감사할 거예요.
또박이.